안녕하세요, 천개입니다. 오늘은 나의히어로아카데미아 옷을 입고 그 중에서도 제가 하는 캐릭터는 키리시마 에이지라고 개성이 경화인 캐릭터입니다. 여러분들 나의히어로아카데미아 옷을 제가 생일 때 받았거든요. 생일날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거는 와이셔츠입니다. 사이즈는 여기 보시면 엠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넥타이, 그리고 바지, 바지가 색깔이 초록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리고 이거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의 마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리시마 가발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좀 앉아서 하는 게 죄송하지만 지금 여기가 많이 더러워서 앉아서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는데요. 원래 단추는 다 단추구멍이 다 세로로 돼 있잖아요. 위쪽을 빼면 뭐 가로인데 여 와이셔츠는 세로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가로로 넣어야, 넣어야 돼요. 이게 가로로 단추하는 게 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야, 이거 이거 단추 채, 채우는 게 이게 어려워요. 가로로 하다 보니까. 자, 다음은 이거 이거 입어볼게요. 이거 안에다 입으려다 보니까 힘이 드네요. 바지도 입었습니다. 자, 이제 넥타이를 해볼게요. 넥타이 이거를 세우고 이거를 이렇게 걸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맞게 여기 뒤에 이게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갖고 칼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거 마이. 제가 이 옷을 산 이유는 이 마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잘못 입었습니다. 짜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이렇게 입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제가 가발을 쓴다 했잖아요. 자, 가발도 마무리 쓰겠습니다. 그리고 머리망은 따로 쓰지 않겠습니다. 자, 그냥 이거만 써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핵심인데 키리시마 가발 이렇게 이거 맞출 수 있습니다. 다시 머리에 맞게 맞추는 게 있는데 저는, 저는 지금 촬영을 위해서 그냥 쓸게요. 여러분들은 이거나 가발 쓰실 때 꼭 머리망을 쓰세요. 자, 전 써볼게요. 그냥. 이거 쓰려니까, 여러분 막상 쓰려니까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키리시마하고 가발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 키리시마는 이렇게 이마를 올리잖아요. 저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이거 키리시마가 아니라 그냥, 그냥 미친 사람 <laughs> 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옷을 입었, 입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